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저는 동탄에 있는 2차 아파트에 살고 있는 입주민인데요. 라돈 수치가 심각하게 많이 나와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방 욕실은 16.4 정도 되고요.
네. 피코쿨인가요?
네. 1급 발암물질이잖아요, 라돈이. 근데 그런 환경에 노출되었는데 앞으로 우리 건강을 위협받는 일인데 이대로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해당 사항이 없으니. 네.
지금 소리 나는 게
네, 지금 라돈은 아, 이게 이 소리구나.
적은가요? 한번 확인 한번.
지금 저희는 오늘은 안 하는데 17.7 계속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네.
보다 높네요.
이게
일단 아파트 자재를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그 시공사에서는 뭐 법적 근거가 없으니까 그 처벌 안 받잖아요. 네. 그래서 뭐 배짜라는 식인 것 같고 아 답답합니다.
현관 부분 라돈. 여기 밑에부터 이 안에까지 다 먹혀있는 부분이 라돈입니다. 보시면 요 욕실.
분이 이러셨어요, 저희한테. 왜 해줘야 됩니까? 이미 이제 9월에 그 전주 라돈 대리석 문제 때문에 기사로 저희가 그걸 접했어요. 그러고 나서 같은 다 보니까 저희도 같은 자재를 사용했나.
전주의 한 아파트 단지 욕실에서 권고 기준치보다 훨씬 많은 양의 라돈이 검출돼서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선반에서 라돈이 검출됐다며 주민이 뜯어낸 겁니다.
한번 알아보는 과정에서 실제로 그 자재를 사용을 했더라고요.
원래 화강석에가 천연 핵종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대기 중에는 문제가 안 돼요. 대기 중에는 뭐 라돈이 나와도 이제 대기가 확산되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가 문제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KBS에서 나왔는데요. 아, 여기 현장 사무소가 어디 있습니까? 예.
제가 그거는 홍보그룹하고 좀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홍보그룹.
네, 저희도 이제 현장은 뭐 기자분들하고 상당히 좀.
네네, 인터뷰 요청을 좀 드리려고요.
정부의 공식 인증 그 장비이기 때문에 나오는 숫자의 데이터에 따라서 이건 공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다중이용 시설도 아니고 이제 일반 아이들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올 수밖에 없죠.
그 오늘 밤 김제동의 오늘 밤 소비자 시간입니다. 라돈이 검출된 데 이번에 아파트인데요. 최정빈 PD 그리고 라돈 최고 전문가라고 불리우는 박경북 김포대 교수와 함께 라돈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를 건설한 시공사의 입장을 또 들어봐야 되잖아요. 시공사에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해당 시공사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입주민들의 라돈 측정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옆에 계신 박경북 교수님과 함께 이 환경부가 공인한 이 라돈 측정 방법을 통해서 시험을 했고 그 결과가 이 기준보다 2배 가까운 수치가 나왔습니다.
예. 예. 음. 음.
이에 대한 답변이 오늘 오후에 이 시공사 측에서 왔는데요.
음. 음.
첫째는 시행사가 별도로 있다.
네.
그리고 환경부가 라돈 측정을 의무화하기 이전에 이 사업 승인이 이루어진 단지들이기 때문에 시공사가 직접 나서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다.
음. 네. 음.
그렇지만 앞으로는 입주민들과 좀 협의를 해 나가겠다고 밝혔고요.
예.
실제 한 아파트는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 다른 아파트 입주민들하고는 한마디 답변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작년에 전주에 있는 해당 브랜드 아파트에서 이 라돈으로 문제가 된 자재를 교체해 준 적도 있었으니까요.
예. 예.
좀 앞으로 대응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저번에 문제가 생겼던 전주에서는 교체를 해줬고, 그 한쪽에는 지금 협상이 진행 중인 것도 있고 아예 무대응인 것도 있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 말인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도대체 아파트에서 박경복 교수님께 좀 여쭤봐야 되겠는데요. 이게 1급 발암물질이라고 합니다.
네.
라돈이 침대, 매트 저번에도 나오셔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아파트에서 라돈이 나오는 이유는 뭡니까?
네. 그렇죠. 예.
어디에서 나옵니까 이게?
이번에 그 해당 아파트에서 들고 온 이 화강석인데요.
예.
주로 이제 화장실이라든가 이제 싱크대 위에 이제 선반으로 만들어 놓는 건데,
네. 이거 우리 집에도 이거 같은데.
뭐 보통 이제 그 이 화강석에서 라돈이 토양하고 이 암석에 기인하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수입을 무분별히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급 아파트라고 해서 이제 이런 석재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토양이나 암석에 기인하니까 라돈이 나올 수밖에 없죠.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제품들이 이제 그 선반에 들어가고 또 이제 일반 돌가루나 그런 것들을 새로 만들어서 만드는 이제 인조 대리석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건축 자재에 들어가다 보니까 라돈이 방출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교수님과 최정빈 PD가 이제 실제로 거주하는 해당 아파트에서 검출된지 이제 측정을 해봤는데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네.
심각한 수준으로 봐야 됩니까?
측정 장비는 이제 환경부 공식 장비로 했고요.
네.
우리가 지금 현재 공동주택 그 기준이 200베크렐입니다. 근데 이 최고로 많이 나왔던 데가 462베크렐, 그러면 이제 배가 넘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평균 보면 340베크렐 정도 되면은 우리가 담배로 유인한다 그러면 하루에 한 16개 피를 좀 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공동주택 기준이 넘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밀폐된 집에서 뭐 어른들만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아이들도 살고 있다 보니까 이게 환기가 안 되는 밀폐된 지역에서는 그만큼 많은 양의 피폭을 받겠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이 11시간 정도 실내에 근무를 하거든요, 집에서.
네. 예.
그러다 보면 김제동 씨는 하루에 얼마 정도 실내에 계십니까?
방송국에 있는 시간까지 합치면 뭐 거의 있죠. 저희 집 그 강아지 산책시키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집에서 자죠, 주로.
주택에서, 집에서.
네.
예, 혼자 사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하는데 가능하면 좀 밖으로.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그런 말씀을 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네.
우리나라 주거 공간의 라돈 실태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신다면 이게 아파트뿐만 아니고 뭐 단독주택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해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정확한 실태가 지금 파악된 게 있습니까, 혹시?
지금 정확한 실태는 좀 환경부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실상은 이제 그 제가 라돈에 관련해서 공동주택 연구를 해보니까 WHO 기온이 이제 100베크렐 기준입니다.
네. 예.
근데 미국은 148베크렐, 우리나라 같은 200베크렐이죠.
네. 네.
근데 WHO 기준에 보면 한 15% 이상이 우리 공동주택에서 오버가 됐다, 쉽게 말하면 초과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전국의 아파트 15% 정도에서 WHO 기준은 넘어섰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200베크렐인데 올해 7월 1일자로는 148베크렐로 강화됩니다.
됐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15% 정도 WHO 기준 할 때는 15%지만은 좀 더 정밀하게 우리가 조사한다 그러면 훨씬 더 높은 농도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실태 파악이 일단 먼저 돼야 되는데 그럼 여기는 정부의 입장도 있어야 되는 건데요.
네. 그렇지.
실태 파악이 어려운 측면을 좀 간단하게 그냥 얘기해 주신다면 뭐가 있습니까?
현재 지금까지는 공동주택에 대한 기준이 없었잖아요.
아, 지금까지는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죠. 2018년 1월 1일자로 이제 시공에 대한 거를 이제 그 업자들이 그 아파트 기준을 신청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이후에 된 것만 이제 권고 기준을 받습니다. 쉽게 말하면 의무 기준이 아니고 권고 기준이죠.
권고 기준이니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아파트나 이런 공동주택에 대해서 일반 개인주택에서 조사한 게 없었고요.
네.
더군다나 개인주택은 아예 권고 기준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태 파악이 안 되고 기준 마련이 시급하고 지금 늦게라도 됐으니까 그게 권고할 것인지 강제할 것인지에 대한 정부의 입장이 있을 건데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우선 환경부에서는 지금 당장 정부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이 문제가 되는 아파트는 말씀하셨다시피 이 기준 마련 이전인 2018년 1월 1일 이전에 이 사업 승인된 곳이라서 이 뭐 주민들이 직접 시공사와 협의할 수 있는 방법 말고는 없다라고 말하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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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준이 마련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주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취재하면서 이 주민들이 답답해하는 부분도 바로 그 법적 기준이 없다라는 점 때문이었는데요.
네.
뭐 대형 건설회사 분쟁을 겪으면 뭐 손해 보는 거는 사실 입주민들이 불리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이제 건강이 걱정되니까 자비를 들여서 이 문제가 되는 이 자재를 교체를 했거나 또 교체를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입주민들이 상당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환경부도 뭔가 그럼 하고 있습니까? 지금 국토위나 뭐 이런 데서는?
지금 이제 환경부 원자력안전위원회, 국토부가 이제 합동으로 건축 자재 그리고 그 영향에 대해서 연구하고 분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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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구 중인 단계다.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이제 기준은 마련했지만 그 이전의 것에 대해서는 정부로서 지금 현재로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은 또 입장에서는 그 이전이니까 또 어떻게 얘기를 할 수도 없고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건데 답답한 상황인 건데 그러면 교수님 이거 만약에 우리 집에서
답답한 상황이죠.
네.
우리 아파트에서 라돈이 필요 이상으로 검출이 됐다. 필요 이상이 아니죠. 이게 잘못된 표현이네.
그렇죠. 네.
기준치 이상으로 검출이 됐다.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돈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인지할 수 없기 때문에 뭐 기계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
예. 네.
근데 농도가 높게 나왔다 그러면, 특히 이런 건축자재 나왔다 그러면 사실 버려야죠.
네.
이런 것들은 버려야 되고.
건축 자재를 특히나 아이들 키우는 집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좀 높게 나오면 지금 지자체에서 많은 측정기를 빌려주고 있습니다.
네.
임대해주고 뭐 하니까.
예, 예. 지자체에서?
그렇죠.
예.
무료도 해주는 데도 있고요.
예.
뭐 많이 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을 해보고 너무 높게 나왔다 그러면 전문기관에 의뢰하고, 그리고 너무 이게 공포심 가질 필요는 없어요.
네. 네. 네.
환기 좀 잘 하시고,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환기하는 법을 잘 몰라요.
환기.
아침 눈 뜨면 환기 잘 안 하거든요.
네. 그 미세먼지가 있는 날에도 환기를 하는 게 더 좋다고 결과는 그렇더라고요.
환기 잘하면 그럼요. 왜 미세먼지 우리가 막을 수가 있어요. 방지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그 20분, 30분 환기한다고 해서 미세먼지 때문에 건강에 큰 영향이 없어요.
예.
그래서 가능하면 환기하시고 하면 충분히 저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내의 경우에. 네네. 네.
생활 수칙으로 가져가면 되고요.
아, 저감할 수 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거 분명히 해가지고 건설사들도 앞으로 조심하고 정부는 하루빨리 이 기준치를 마련하고, 그죠?
네.
공고치를 마련하고, 그다음에 주민분들께서는 너무 기준치 이상으로 그러니까 많이 발견되면 교체를 하시고 기준치 이상으로 조금 되더라도 환기를 하시면 충분히 저감할 수 있으니까 너무 큰 공포는 가지지 말되 빨리 기준을 가지고 대책을 마련하는 건 중요하다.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네.